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신의탑 새로운세계 빈센트를 꼭 풀돌해야 되는 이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빈센트 풀돌 하려고 했는데 약간 빈영상 해가지고 안 키우려고요. 저는. <laughs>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풀돌을 해야 되냐라고 이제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핫딜 소환을 다이아 써가지고 이제 만다이아 써가지고 했는데 한 마리도 안 나오더라고. 이게 핫딜에서 그래도 한 두세 마리 먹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한 마리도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지금 빈정이 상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빈센트는 계속 이제 뽑을 예정인데 왜 그런 빈센트를 풀도를 해야 되냐. 보통 이제 무과금 유저분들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돼요. 제가 뭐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제 에반케를 풀도를 하거나 자하드를 풀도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풀도를 하거든요. 저는 이제 에반케 풀도를 하다가 이제 우렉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자하드가 이제 가장 이제 늦게 이제 풀돌이 되고 있는데, 보통은 내 에반케보다는 자하드를 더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얘는 또 무적탱이기도 하고, 그리고 뒤쪽으로도 좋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얘가 있으면 청속성을 되게 잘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자하드를 보통 풀돌을 먼저 많이들 가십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에반켈이 나왔을 경우에, 적으로 에반켈이 나왔을 경우에 이제 친구로 통해 가지고 이제 에반켈 풀돌을 빌려서 이제 자하들이 이제 클리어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이 자하드를 이제 먼저 풀돌 하고, 그럼으로써 결과적으로 이제 적으로 이제 자하드를 만나게 되면 항상 조금 이제 빌려서 이제 클리어를 해야 되다 보니까 무과금 유저분들이 되게 좀 힘들었었는데, 이게 자하드 그리고 되게 잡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다 잡았다고 싶은데 막 피 채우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전체 궁극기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막 아군들 다 죽어버리고 그래가지고 자하드를 진짜 잡기 힘든데, 이 자하드를 빈센트가 엄청나게 잘 잡습니다. 사실 이제 저처럼 에반케를 이제 풀돌 하면은 자하드 잘 잡기는 해요. 근데 이게 문제가 이 에반켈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생존기가 따로 없어요. 그러니까 생존기라고 해봤자 한 번 그냥 이제 요거 피 낮았을 때 이제 다시 좀 채우는 거 외에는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잘못 이제 그 자하드한테 맞게 되면 죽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이 이제 빈센트 같은 경우에는 미친 캐릭터입니다. 회피 <laughs> 캐릭터예요. 회피 캐릭터이자 이제 암살자라서 딜도 되게 잘 나오는. 그래서 당연히 잘 키우면 잘 키울수록, 그러니까 풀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피 캐릭터이기 때문에 회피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풀도를 안 하면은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풀도를 하고 전용장비 이제 풀강 시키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 이제 캐리어에 이제 시동무기 껴주게 되면은 이때부터 이제 회피가 이제 많이 높아짐으로써 그러면서 이제 자하드의 거의 모든 공격을 상성상도 유리하니까 원래 이제 데미지 입더라도 덜 입게 되는데 거기다가 이제 회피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제 데미지를 거의 안 입으면서 얘가 이제 뚜까 패게 됩니다. 데미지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얘하고 비슷해요. 호아킨하고 약간 비슷한 컨셉으로 나와서 딜도 되게 좋은데 거기다 회피 캐릭터인 거죠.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잘 키우면 키울수록, 한마디로 풀돌이 되면 될수록 이 결과적으로 빈센테는 미친 캐릭터가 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되게 많이 어렵게 느껴지는 자하드를 엄청나게 쉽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자하드를 키우고 이제 에반케를 안 키웠다라고 하시는 분들, 근데 보통 무과금 유저분들이 자하드를 먼저 다들 키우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적으로 자하드를 만났을 때 항상 좀 힘드셨을 텐데, 이번에 이제 요 빈센테를 키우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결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키우시는 거를 좀 권장해 드리고 싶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저처럼 에반케를 풀도를 했더라도 저도 이제 이 키울 거거든요. 빈센테를. 왜 빈센테를 키우냐? 얘는 이제 회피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회피탱이 가능한 친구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적덱이 탱이 없거든요. 얘도 이제 뭐 탱이 되는 거 아니죠. 얘는 보호막을 씌우는 거기 때문에 데미지 잘못 들어오게 되면 훅 이제 죽어버리게 되고, 에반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속해서 이제 맞다 보면 이제 죽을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고, 거기다가 이제 뭐 버퍼들은 이제 뭐 보호막이라든지 피해를 회복해주는 친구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여기에서 뭔가 이제 탱을 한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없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탱 때문에 뭐 아미고 차지를 키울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탱이 가능한, 물론 그냥 탱은 아니죠. 회피탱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풀도를 해야 된다는 리스크는 있지만 그만큼 투자를 하면 할수록 좋을 수밖에 없는 캐릭터가 바로 빈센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빈센테 같은 경우에는 키우는 거를 권장해 드릴 수밖에 없고, 풀도를 하면은 그만큼의 성능은 확실하다라고 다들 이제 보장은 해주시더라고. 포럼에서도 빈센테 되게 좋으니까 키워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뭐 나는 자하드만 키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빈센테 키워주시면 좋고, 저처럼 이제 뭐 에반케를 키웠다라고 하더라도 탱적인 부분에 있어서 항상 조금 부족했던 게 이제 적속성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빈센테 키우게 되면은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